상점의 부스코드에 GR을 입력하면 정말 고마워.
자, 안녕하세요, 김꽐루입니다. 이번에 뭐를 할 것이냐면 이 집게리아 이거 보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벌써 저는 이제 하나만 얻으면은 이제 미역 쉐이크 이거 딱 얻으면 끝났는데 이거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구매 완료. 자, 이거까지 사면서 이럼으로써 저는 이제 모든 에너지가 이제 다 3렙입니다. 자, 이거까지 샀으니까 제가 오늘 해야 할 게 뭐냐면 이 3단계 미역 쉐이크에는 무슨 효과가 있냐면 특수 공격을 사용하면은 파워 큐브가 생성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다가 베리를 들고 showdown 맨 끝자락에 가가지고 팀원들 힐을 해주면은 무한으로 큐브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또 우리 클럽에 가볍게가 이거를 저한테 알려줬어요. 가볍게 카톡으로 꽐루님 라 트리 showdown에서 큐브 복사할 수 있는데 영상 쓰실래요? 베리나 포코 바이르 같은 거 독구름에서 큐브 계속 얻어먹을 수 있는데 영상 보고 싶으면 녹화 못하니까 클챗으로 보이게 했는데 클챗은 지금 시간이 지나서 못 보여주니까 제가 어떤 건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린 showdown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어서오세요. 이리와 이리와 얘들아, 이리와. 우리 팀 한 명 더 어디 갔어? 이리 와라. 여기. 아, 무한. 자, 큐브 무한으로 복제 들어가자. 큐브 보이세요 여러분들? 저 벌써 12개입니다 지금. 아, 미쳐 날뛰죠. 이거 뭐 어떻게 막으려고. 뭐 어떻게 막으려고. 니가 뭐 어떻게 막으려고. 아, 뭐 어떻게 막으시게 선생님. 잠깐만요. 아, 막을 수 있겠는데 잘하면. 얘네 왜 이렇게 아프냐? 아, 뭐 얘야 큐브 무한으로 복제해 그냥. 큐브 먹으면 그만이지 뭐. 니가 세지 내가 세지 뭐. 큐브 싸움해 이럴 거면.
오케이.
야, 데미지 보세요. 미쳤죠? 피 채우고 피 채우고 궁 써버리기 맞고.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버리기 피 채워버리기. 어쩔 건데. 잡아 잡아 잡아. 이겼다 이겼다. <laughs> 아니 봤죠? 아니 봤죠 여러분들? 이렇게 사용하시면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진짜로. 진짜 미쳤지 않았어요 이거. 진짜 이거 역대급이에요 진짜로. 자, 이번에 딴 걸로 바꿔서 해볼게요. 자, 힐을 좀 많이 주는 친구고 궁이 빨리 차는 친구 위주로 하는 게 제가 봤을 때 베스트일 것 같으니까. 자, 무난하게 코코로 무한 힐 가겠습니다 우리 팀한테. 야, 셋 다 이거면은 좀 레전드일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근데 이거 힐만 해줘도 궁이 차나?
오호호호, 미쳤다 이거. 이거 맞냐? 아, 무한으로 먹어보자. 그래. 안돼. 야, 큐브 무한으로 복사됐는데. 아, 좋은데? 야, 혹시 이거 3단계 있는 사람 또 있냐? 야, 이거 미역쉐이크 이거 3단계 또 있는 사람 있으면 이거 같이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무한으로 그냥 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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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지는 거 아니야? 이거 버그 아닙니다. 그냥 능력이에요, 능력. 3단계 능력이 궁 쓰면은 큐브가 생기거든요? 오! <laughs> 야, 이렇게 하는 거 맞네! <clears throat> 야, 나도 맞아야 돼. 아, 자! 아, 좀만 기다려봐. 야, 이거 잘 쓰면은 큐브 20개로 시작할 수 있겠다. 가자, 싸우러 가자. 얘네 우리가 지는데? 비상!
오케이.
야고? <laughs> 아, 졌다, 이거는. 아, 야, 2등해, 2등. 야, 한 번만 더 하자. 아, 나 끝까지 안 죽고 한번 해보자. 안 죽으면 내가 봤을 때 큐브 30개까지 잘하면 가능할 수도? 이거 내가 중간에 죽어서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이거 내가 죽어서 그래. 안 죽었으면 이거 큐브 엄청 많아지. 내가 봤을 때 이거 확실함. 원래 그런 거야. 아, 얘네 우리, 아, 이거, 아, 뭐야, 얘네. 아, 얘네 우리 방해하네. 아, 이거 뭐야, 얘네. 아, 얘네 방해하는 거 뭐야, 얘네. 얘네 우리 조합 알고 있나? 아, 야, 이번 판은 버릴게요. 아, 얘 뭐야, 방해하는 애들. 뭐, 시네. 아, 얘들아, 와봐라. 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지금이야, 지금. 두 팀밖에 안 남았네? 아, 얘 그냥 자를까? 너만 힐해? 나도 힐해, 임마. 찍어, 그냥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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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어쩔. 우리가 이기지. 이겼네, 이거를. 근데 계속 포코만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키트가 재밌다고? 키트는 어떻게 써야 돼? 궁 쓰고 내리고 큐브. 궁 쓰고 내리면 두 번 나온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궁 쓰고 내리고 궁 쓰고 내리고 궁 쓰고 내리고. 오케이, 오케이. 자, 해보자. 근데 이거 공격적이어서 독구름 조합이 아니라, 독구름 조합은 아니라고? 싸워야겠네, 그러면.
Thrilled to be here, really.
Feline frenzy.
아, 이렇게 쓴다고.
못 맞춰.
아, 근데 이거 은신 써도 의미가 없네. 위치 어차피 발각되니까. 야, 근데 얘 이거 좋나? 잘 모르겠다 나는. 야, 키트는 좀 쓰기 어려운데? 야, 키트는 안 된다. 야, 키트는 안 된다. 그러니까 키트는 야, 힐러가 최고야. 뭔 키트야. 힐러 써, 힐러. 야, 바이런 한 번만 해보자.
Potential satisfaction.
얘도 한번 해보자. 일단 내 마음속에는 포코랑 베리가 최고. 아니, 얘 좋은 건가? 일단 궁 나오면 보자. 궁 나오면.
Okay.
좋은가? 얘 별로인 것 같은데? 그닥? 그렇게 굳이? 야야, 이거, 야, 아니다. 야, 차라리 베리였으면 더 나았을 수도. 내가 봤을 때 베리랑 포코가 맞아. 그래, 2등 해, 2등. 2등도 괜찮아. 야, 한 판만 더 하고 끝내자. 맨 밑에서 우리 큐브 먹을 수 있는 만큼 진짜 쭉 먹어보자 하고 마무리하자.
Here comes an extra scoop of
아, 집중해, 집중해. 우리 안 죽어. 우리 쉽게 안 죽어. 그렇지. 우리 쉽게 죽을 수 없어, 이대로. 승주야, 절대 안 죽어. 걱정하지 마. 내가 힐 해줄게. 아, 절대 안 죽어. 힐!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힐, 힐. 뭐하니, 뭐하니. 와, 미쳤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지케리아 능력 중에 미역 쉐이크 3단계를 한번 해봤는데, 다음에는 이제 또 이 많은 능력들을 한번 사기 조합으로다가 찾아서 영상 제작해서 여러분들에게 꿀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부스터 코드 GR 입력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해!